네, 달변님 유달준 변호사입니다. 아내가 이제 노무사 시험 이 차를 준비 중인데 다섯 달 조금 더 넘게 남은 것 같아요. 어떻게 마무리를 하면 좋을지, 사례 문제에 대한 대비, 그리고 이제 답안 연습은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해줬는데 언제까지 답안지를 어떤 방식으로 쓰는 연습을 하는 게 좋으냐. 그래서 제가 기억을 그 당시 학원에 있던 이제 프로그램을 얼핏 예전에 봤던 그런 기억이 나서 인터넷으로 좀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이게 벌써 한 십몇 년이 지나다 보니까 지금 그런 정보들을 찾기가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우연히 그래도 한 군데 남은 곳이 있어서 그 당시에 아주 유명했던 베리타스라는 법학원에서 이 순환별 학습 프로그램 이런 걸 인터넷 자료를 좀 찾았습니다. 서술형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통상적으로 서술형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약간 두 번의 기회가 줘서, 주어져서 첫 번째 시험 치고 일 년 뒤에 다시 한번 두 번째 시험을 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일 년간의 로드맵을 어떤 방식으로 설정하면 좋을지, 과목수나 뭐 문제 출제 유형 이런 게 다 동일하진 않기 때문에 사법시험에서의 이 계획을 그대로 대입할 수는 없겠지만 굉장히 많은 양, 그것도 과목도 많은 사법시험 이 차 시험을 준비할 땐 이런 방식으로 준비를 했다. 이런 거 소개시켜 드리면 본인의 계획을 세우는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먼저 말씀드릴 건 이거는 제 경험이 아니고 제 머릿속에서 나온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온전히 제가 전달드리는 그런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런 방식으로 하지 못했거든요. 보통 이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사법시험 이 차 첫 번째 시험을 유월 달에 치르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년간 준비해서 두 번째 시험 제시를 치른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일 차 시험이 이월 말에 치른 다음에 삼, 사, 오, 육 넉 달 정도의 시간이 있어요. 그때 예비순환이라고 해서 아주 기본 강의, 어, 법률의 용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서 아주 기본적인 강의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아주 성실히 보내야 다음 시험 때 조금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 예비순환을 성실히 보내지 않으면 일 년이라는 긴 기간이 남은 것 같지만 사실 일곱 과목 준비하기 벅차거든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그 일 차 시험을 치른 다음에 첫 번째 이 차를 치르기 전에 강의를 들으면서 과목이 어떤 과목인지 약간 맛만 보는 수준이에요. 그렇게 하고 다섯 번의 순환을 거치게 되는데 일 순환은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넉 달 정도가 될 겁니다. 그래서 기본 이론을 배우게 되죠. 그리고 기본 판례에 대한 내용들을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단권화를 해야 되는데 이 기본서에다가 밑줄을 긋고 뭐 형광펜 칠하고 그리고 어 강사님들의 이제 교재에서 필요한 부분들, 보통 사시 때는 이제 교수님들의 기본서를 많이 봤기 때문에 거기에 부족한 부분들을 이렇게 옮겨 적거나 자료를 붙인다거나 그런 방식으로 정리하는 게 단권화입니다. 보시면 똑같이 민사소송법입니다. 이게 이제 그 우리나라 민소법의 대가이신 이시윤 교수님이 쓴 기본서인데, 어, 보시면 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거는 이 판이고 이거는 삼 판이에요. 제가 고시 공부할 때 샀던 책은 이 책이고, 나중에 바뀐 이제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샀던 책은 이 버전입니다. 보시면 이 옆모습만 봐도 좀 다르죠. 여기 좀 뭔가 아주 깔끔하게 돼 있고, 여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띠지도 많이 붙어 있고 두툼해 보이죠. 여기 보시면 원래 책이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면은 깔끔하죠. 아무, 아무런 내용이 없이 줄은 것도 없고 뭐 아주 깔끔합니다. 그런데 보시면 어 제가 고시 공부할 때 기준에 이 이 차 책을 보면 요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란색 형광펜 칠하고, 중요한 논점에 대한 건 핑크색 형광펜 칠하고요. 그리고 뭐 그때 제가 그 밑줄 긋는 법, 제 나름의 원칙에 따라서 이렇게 밑줄을 긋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교재에 없는 이런 중요한 쟁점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을 이렇게 가피라는 거예요. 필요한 자료를 이렇게 붙이기도 하고 이런 게 되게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교재들을 아주 눈에 띄게, 눈에 보기 좋게 정리하는 것이 바로 단권화예요. 이렇게 돼서 뭐 이런 표 같은 것도 이렇게 정리를 하죠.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일 순환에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부터 사례, 이 차 시험은 가장 중요한 게 사례 오십 점, 그리고 나머지 오십 점은 단문, 약술 이런 거기 때문에 이 사례풀이를 공부하게 되는데, 그때도 주 이 회 정도, 한 시간을 들여서 주 이 회 정도는 모의고사를 보고 답안을 작성하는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이렇게 한 바퀴가 쭉 돌았죠. 전 과목, 일곱 과목. 그러면 이 순환이 되는데, 이 순환은 이제 뭐 크게 새로운 걸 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이제 처음에는 이 기본서 전체적인 내용들을 이렇게 조망했다고 하면, 여기에 저희가 띠지가 붙어 있는 것은 이게 중요한 논점이거든요. 그래서 색별로 A급, B급, C급 해서 중요한 논점 위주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논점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바-, 배우게 되고, 처음에는 기본 사례 정도를 봤다고 하면 응용 사례, 사례에서 한 가지 쟁점을 딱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제 논점들이 연결되어 있는, 복잡하게 얽혀 있는, 우리도 수학 공부하다 보면 기본, 유형 이런 문제들은 쉽게 풀 수 있지만 심화 문제, 올림피아드 이런 문제 되게 어렵잖아요. 그런 것들을 조금 배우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판례, 법률가는 문제 해결 능력을 테스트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사례를 가지고 대법원에서 어떤 식으로 판단을 했느냐, 이것들을 자꾸 익히는 과정을 거쳐서 legal mind가 쌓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판례를 분석하고 주 삼 회 정도 이렇게 모의고사를 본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강반, 이게 뭐냐면 모의고사도 치지만 이제 매일 시험 치면서 채점하는 강사님이 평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첨삭도 해주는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 저 이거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아세요? 내가 어떻게 붙었지? <laughs> 붙은 게 정말 신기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삼 순환 때가 되면 이때는 이제 더 실전, 이때가 가장 사시 이 차 준비의 꽃이라고 해요. 이제 어느 정도 예비순환, 일 순환, 이 순환을 통해서 이 차 과목이 어떤 과목이다 알기도 알고, 그리고 이 차 시험 문제는 어떤 방식으로 출제돼서 어떻게 답안을 써야 된다라는 감도 조금 생길 때인데, 그때 이제 삼 순환, 본격적으로 이제는 실제 시험 모드로 가는 거예요. 이때는 교수님들이 출제하는 문제, 교수님들은 출제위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문제를 출제한다는 거, 이거는 실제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중요한 논점과 출제 방식을 경험하는 거죠. 그걸 하면서 하루에 한 시간 내지는 두 시간 이런 모의고사를 치면서 그 답안 작성 연습을 하는 거예요. 답안 작성으로 시험을 보는 과-, 과목이기 때문에 답안 작성 연습은 사실 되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순환 때는 이때는 이제 하루에 두 시간씩 모의고사를 친다고 합니다. 실전 감각을 기르기 위해서. 매일 시험 치는 거예요. 매일 답안지를 쓰는 겁니다. 근데 이거 쓰려면 또 쓰고 강평하고 공부 시간이 줄겠죠. 그러면 아마 그 시간 답안지 쓰고 강의 듣고 뭐 이런 거에도 한 세네 시간 이상 쓸 겁니다. 나머지 한 열 시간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는 건데, 저는 그때 말씀드렸듯이 일 차를 다시 본 이후에 이 삼 순환 들어오는 이 삼월부터 이 차 공부를 다시 했기 때문에 이런 걸 할 여력이 없어서 그냥 이 차 과목 열심히 보다가 이제 시험장에 들어간 케이스였고요. 그리고, 어, 오순환 유월 달에는 그 바쁜 와중에서 또 모의고사를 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꼭 이대로 다 해야만 합격하는 건 아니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여러 합격기를 좀 읽어보고 수석 합격기 이런 거 읽어봤을 때는 저런 과정을 좀 충실히 이행한 분들이 합격한 확률이 높더라고요. 답안지를 써보지 않으면 막연하게 안다고 생각했던 게 정확하게 표현이 안 되고 이 속도도 사실 문제가 되거든요. 안 써버릇하면 소-, 손글씨 느린 사람들은 내가 다 알고 있는데 이걸 다 못 써가지고도 문제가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연습이 되게 중요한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거 보면서 오, 어떻게 붙었지? 내가 이렇게 좀 체계적이지 않게 준비한 근데 생각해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교수님들은 아주 고수 대가이시기 때문에 천편일률적인 수천 명의 답안을 보다가 세련되진 못했지만 이 친구가 뭘 이 쟁점에 대해서 고민하고 뭔가를 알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주려고 저는 좀 애를 썼거든요. 아마 그게 그나마 <laughs> 조금 영향을 미치고 아주 나머지는 운이 아주 좋아서 <laughs> 합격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렸던 건 서술형 시험, 답안지를 직접 작성해야 되는 시험은 이렇게 실제 써보는 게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아내한테 얘기한 게 두 달 동안 이렇게 공부를 할 때 실질적으로 이제 네 과목을 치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주일 동안 일 회독을 하고 주말에 답안을 한번 써봐라. 토요일, 일요일 이용해서 답안을 써보면 잘 안 써지죠. 기억도 잘 안 나고. 그러면 불안해지고 긴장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공부를 하게 되면 이런 걸 외워야 되구나. 이런 준비가 돼야 답안이 써지는구나. 내 속도가 이 정도 되니까 속도를 올려야 되겠다. 이런 의식이 돼요. 자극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약간 회피형이긴 했습니다만 무술을 한다고 할 때도 어떤 사람들은 산속에 들어가서 두문불출하고 내가 고수가 될 때까지 혼자서 연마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도장에 가서 계속 스파링하면서 내가 약한 걸 어, 어, 어떤 부분이 좀 미숙하다. 그럼 그걸 또 연습하고 또 붙어보고 이러면서 계속 단계별로 성장하는 사람이 있는데 합격에 유리한 건 확실히 그 후자 쪽이에요. 이렇게 실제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연습과 실전이 굉장히 이렇게 확 해서 실전에 가서도 연습했던 대로 내가 했던 대로만 하겠다. 연습을 그만큼 실전처럼 제대로 하면 아무래도 어려운 시험을 극복하고 합격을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여튼 어려운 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들 많이 계실 거예요. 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으신 분들은 그 시간, 나머지 시간을 효율적으로 배분해서 팍 스퍼트를 해야 되겠지만 첫 번째 시험을 치르고 이제 본격적인 시험까지 한 일 년, 뭐 육 개월, 팔 개월 이렇게 남으신 분들은 로드맵을 잘 세우는 게 수험생활을 할 때 흔들리지 않고 잘 끝까지 속도를 점점 올려가서 마지막까지 오히려 속도를 좀 더 올려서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서술형 시험에 아주 도움이 되는 사법시험 이 차 로드맵을 좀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